TJB가 교도관의 수용자 집단 구타 의혹을 보도한 이후 대전 교도소 안에서 수시로 폭행이 벌어졌다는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폭행이 발생해도 제대로 하소연할 곳이 없다고 하는데 수용자들에 대한 인권 보호 대책이 촉구되고 있습니다. 박찬범 기자입니다.
영화 범죄도시의 한 장면입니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피의자가 답변을 성의 없게 하자 CCTV 사각지대로 데려가 때립니다. 대전교도소 수용자였던 25살 양모 씨는 영화 속 진실의 방이 교도소 상담실과 판박이라고 주장합니다. 상담실 청소를 담당하면서 교도관에게 맞은 수용자를 수도 없이 봤다고 털어놓습니다.
구둣발로 뭐 제압이라고 해놓고 과잉 진압하고, 근데 뭐 이제 제가 지금까지 본 것만 해도 뭐 20명 안팎이니까 피해 받은 사람이.
문제는 교도관에게 폭행을 당해도 수용자 입장을 들어줄 창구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전 수용자들은 교도소 내 고충 처리반이 있지만 교도관들이 상담 업무를 맡고 있어 폭행을 일일이 신고할 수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거기 CCTV도 사각지대고 없는 데고, 그러니까 내가 맞았다 해가지고 그걸 고소장을 낸다고 해도 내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수용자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외부 기관은 국가인권위원회가 유일합니다. 지난 4년간 대전교도소 수용자들이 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신청한 건수는 457건, 이 가운데 조사까지 이어진 건 119건으로 26%입니다.
이렇게 시정이 가능한 것들은 교도소 측에 저희가 개선할 수 있도록 조치를 요구하고요. 즉시 시정될 수 없는 것은 저희가 진정사건으로 접수해서 진정사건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수용자들의 인권 보장을 위해 이들의 소리를 들어줄 다양한 상담 창구 마련이 시급합니다. TJB 박찬범입니다.